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에 자리 잡고 있는 신도암 윤보살입니다.
선생님, 신내림 받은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2년 정도 됐어요.
굉장히 좀 오래 되셨는데 어떻게 신을 받게 되신 거예요?
네. 엄마가 아파서 제가 신을 받았고요. 근데 그 전에 다 받았어요. 근데 그게 신인지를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엄마를 치셨던 것 같아요.
그럼 신을 받기 전에는 어떤 증상들이 있으셨어요?
신을 받기 전에는 제가 숨이 차서 못 걸었어요. 그래서 한약도 먹고 그러다 근데 주기적으로 그게 만약에 한 내가 29에 신적으로 막 오고 그러다가 한 해는 또 괜찮다가 신이 또 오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때 또 발동을 해요. 그랬었어요.
무당으로 가는 길이 지금 평탄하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어렵지 않았어요. 삶은. 제가 원래 금전이 있으면서 신을 받았기 때문에 금전의 어려움은 없었고요. 이제는 뭐가 어려웠냐면 신엄마를 만나서 6개월 있다 헤어지고 나서 어떤 선생님을 잡으려고 했는데 글쎄 제 마음에 드는 선생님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일이 들어오면 다른 분을 불러서 일을 하고 그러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이 조금 혼자 깨달으면서 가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어떤 선생님을 줄을 잡고 22살, 22년 세월 동안 온 거는 아니에요. 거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문답을 했어요. 문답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간 거죠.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는 문화재가 있잖아요. 그때 문화재에 내가 꿈을 꾼 거를 내가 문화재에 들어가서부터 내가 이런 꿈을 꾼 게 이거였구나. 그런 거를 주시고 또 꿈에도 우리나라의 궁에 굉장히 점을 잘 봐서 예쁘게 생기신 분이야. 점을 잘 보면 이렇게 그 할머니도 보여준 것도 있고 많았어요, 저는. 그렇게 궁궐에서 옛날에 명성황후 아들이 돌담길로 가가지고 이렇게 도망가는 꿈도 많이 꿨어요. 그러니까 나라에 어떤 이렇게 환란이 나가지고 그런 꿈도 많이 꿨는데 그게 뭔지를 몰랐는데 이제는 혼자 가려고 하니까 몰랐는데 문화재 들어오면서 이래서 이렇게 나라 꿈을 꿔줬구나. 그리고 저는 꿈에도 궁안의 할머니가 이렇게 저한테 진짜 뭘 주셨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그래서 궁안 대신 나라 대신 할머니가 굉장하죠. 파평윤씨니까 부인신령님이.
그럼 그 꿈에 나오시는 그 점 잘 보시는 할머니는 누구신 거예요?
그거는 진짜 몰라요. 우리가 영으로 꿈으로 받았어도 나중에 알게 돼. 그게 궁안의 할머니예요. 궁대신 할머니. 나중에 알았어요. 그것도 궁대신 할머니라는 거. 금방 꿈으로 탁탁 받았어도 한참 있다 그거를 우리가 알게 되고 기도를 하면서 알게 되고 해요.
이제 30대에 받으신 거잖아요.
29, 37.
30대 받으셨으면 이제 사회적 뭐 인맥도 있고 주변에 이제 사람 지인들이 많으셨을 텐데 주변 분들 반응은 어떠셨어요?
놀랬죠. 왜 말도 못하는 애가 저 무당을 할 수 있을까? 정말 말도 못하고 쑥스러움도 많고 그랬는데 네가 정말 무당을 할 수 있겠니? 라는 애들도 꽤나 많았어요. 그러니까 별로 이해가 안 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왜 받았는지. 이렇게 나도 주변 머리가 없고 또 성격이 외골수다 보니까 남과 어울리지도 잘 못하고 한 사람밖에 모르다 보니까 참 이것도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이 힘들었어요. 제자들끼리 어울려서 많이 이렇게 대화도 하고 같이 기도도 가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같이 기도 가는 것도 못해요. 독자 같이 가려고 기도를 딱 하면 할머니가 못 가게 해요. 저는 마음으로 그래 같이 기도 가죠 하고 날짜를 잡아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할머니 저 기도 갔다 올게 그러면 가지 말아라 딱 그러면 가지를 못해요. 단지 신적으로 내가 신이 어떤 꿈을 꿨을 때 어렸으니까 꿈을 꿨을 때 이게 무슨 꿈인가를 누구한테 얘기해서 물어볼 사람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조카가 단군 할아버지한테 제가 강화, 여기 강화 있죠. 거기 마이산에 가서 기도하는데 통돼지를 대령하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통돼지를 대령하려고 이제 전화를 했는데 그게 어디로 갔냐면 태백산 단군전으로 간 거예요. 전화를 해봤더니 그 축산 아저씨가 태백산 단군당으로 갖다 놨다는 거야. 나는 강화 마이산 단군전으로 갖다 놔야 되는데. 그래서 기도를 딱 해보니까 갑자기 돼지 냄새가 난 거예요. 손에서. 돼지 냄새 나. 그 다음날 이제는 갈 건데, 기도 갈 건데. 통돼지 이제는 어느 며칠 날 갖다 놔요. 돼지 냄새가 막 나는 거야. 참 이상하다. 왜 내 손에서 돼지 냄새가 나지? 내 동생한테 그렇게 얘기했더니 내 동생도 모르지, 무쟁이니까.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더니 통돼지 어디다 잘 갖다 놓으셨죠? 그랬더니 태백산으로 갖다 놨다는 거야. 태백산으로. 너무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네가 어찌 감히 너는 단군 할아버지한테 통돼지 한번 안 올리고 네 조카 먼저 올리냐? 그거는 아니다. 그래가지고 제 거로 목으로 자꾸 태백산에 태산의 단군전에 통돼지를 바치고 그 다음에 조카를 강화 마이산에 이제는 바쳤어요. 그런 것도 있었어요. 희귀한 일들도.
선생님 이제 뭐 되게 뭐 좋은 일도 있고 신기한 일도 많으셨는데 신내림 받은 거 후회하진 않으세요?
저는 여태까지 후회해 본 적은 없어요. 단지 제 성격에 남과 어울리지는 못하는 그런 얼굴 자체도 보면 까칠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면 누가 내가 다가가야 되는데 내 성격도 다가가지도 못하고 그쪽에서 다가오려고 하면 또 까칠하게 생겼지, 깍쟁이처럼 생겼지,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저 자신과에 조금 힘이 들었지 다른 거는 뭐 아무런 힘든 거 없어요. 저는 할아버지하고 할머니 신령님하고 문답만 하면 다 하나하나씩 가르쳐 드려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도 기도를 못 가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단체 기도도 못 가게 하고 또 제자들하고 어울리려고 하면 또 어울리지를 못하는 그런 성품을 갖다 보니까 기도는 얼마나 가고 싶겠어요, 같이. 근데 기도를 갈 사람도 없고 하니까 꿈을 꿔주시는데, 제자야, 긴 거 나올 때는 기도를 안 간다라는 말씀을 꿈을 한번 꿔주시더라고. 왜 그러면 제자 안유시키려고 하시는 건지, 옛날에 일작에는 그렇게 했대요. 뱀 나올 때는 기도를 안 간다고. 근데 지금 사람들은 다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신령님 수에서는 이렇게 어느 때 가라고 하지 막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산기도를 내보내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행복하시다고.
저는 맨 처음부터 행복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더 느끼는 게 동생들이 언니가 무당, 내가 그랬어요. 내가 언니가 무당이 안 됐으면 너희 수준이 나쁜 거를 제쳐주지는 못했었으면 우리는 너무 힘들었을 거다라는 얘기를 며칠 전에 했어요. 그랬더니 언니 맞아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번에 이제 동생들이 깨달은 거고, 저는 맨 처음에 이제 엄마 돌아가셨을 때 할아버지를 안 모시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영안실에서 언니 오빠가 싸우더라고요. 새언니 옳게 하고. 그러더니 너 네 형제들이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너 안 모시겠느냐 그래요. 그래서 네, 모시겠습니다 했어요. 왜 그러면 엄마 때문에 받은 게 가장 먼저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조금 더 있다 살았으면 좋겠는데 더 살지 못하고 가신 거에 대해서 제가 안 모시겠다 그랬지. 마음으로. 다 퇴폐시키신 게 아니라. 근데 다시 이렇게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는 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까 그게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안 물어봤을 때는 실수가 더 많아요. 신령님 전안에 할머니한테 안 물어봤을 때는. 그리고 조금 뭔가가 어떤 사람이 이상한 말을 저한테 공수를 주잖아. 그럼 깜짝 놀래요. 그럴 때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깜짝 놀라는 걸 알았어요. 성격 자체를. 그래서 조금 이제는 그런 거 외로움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제자들하고 어울리지를 못하는 그 성격이 지금까지 제가 마음이 힘들어요. 그리고 옛날에 어떤 선생님을 불렀는데 저한테 이런 말을 해요. 척 딱 갔는데 윤보살님은 어머 굉장히 도도하고 못됐고 막 그런 줄만 알았대요. 맨 처음에는. 그랬더니 그분을 계속 부르고 불러도 이렇게 모셔고 했는데 아니라고 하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그렇게 보기 때문에 나 자체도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많이 접하지를 못해요. 그리고 또 저가 병원에 다니면서 간호생활 하면서 같은 동기가 있어요. 동기가 있는데 그러더라고. 나한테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너한테 접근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깍쟁이 같아서 접근을 못했다고. 그런 말을 한두 번 듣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격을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그 성격이 뭐 어디로 가겠어요. 맞죠?
네, 선생님 그러면 신제자의 길을 가야 하는 또는 지금 신제자의 길을 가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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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신제자 가는 길에 제자가 있다고 하면 더 기도를 받아보고 하라고, 더 생각 좀 해보고 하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면 조상에서 그러는 것도 있고 산신의 동법이 나서 그러는 것도 있고요. 사주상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어느 때 좀 들어오는 경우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자꾸만 나는 다른 데서 점을 봤으니까 신기가 많다 하니까 그게 자꾸 내가 신이 있다는 생각을 들고 또 자꾸만 뭐 때문에 내가 엎어졌다, 뭐 돈이 나갔다, 사업이 안 됐다 그런 건 내 사주도 있어요. 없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잘 판단을 하셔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어려우니까. 무당들도 안 아픈 거 아니에요. 무당들도 암 걸리고 다 걸려요. 그리고 우리가 어떤 예언에 어떤 그 능력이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의 도움을 얻는 능력이 있다는 거 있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죽지 않거나 그렇다면 잘 살 수 있으면 더 잘 살겠죠. 그쵸? 내 사주라는 거 팔자에 사주에 있는 팔자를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대신 내가 힘들게 벌어가지만은 힘들게 벌어가는 사주를 할아버지를 또 모시면 힘들게 벌어먹긴 하지만 할아버지 살아가는 매력도가 더 크죠. 좋죠. 그거는 매력도는 우리는 어떠한 굉장한 거를 지금도 이런 것도 있나. 그런 매력들을 느껴서 할아버지 다시 태어난데도 저도 무당이 되고는 싶어요. 굉장히 매력도가 강해요. 그 신비로움이래.
그런데 무속인이 되려고 한다고 한다면 많은 생각을 하고 내가 사주에 어떤 사주에 돈이 있나도 봐야 되고 조상이 얼마만큼 도를 닦았나고 하고도 봐야 되는데 뭐 보시는 선생님 잘 알아서 택해 주시겠죠. 그쵸? 그러니까 믿으셔야죠 뭐. 믿고 그 다음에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제 마음의 가짐은 우리가 성심만 있다 하면 하늘에서 문이 열려서 맞는 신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맞는 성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